뵙겠습니다.
라이브.
개만나! 개만나? 개만나? 개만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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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개만나! 개만나! 큐. 네, 안녕하세요. 개기자입니다. 오늘 저희 개만나 유튜브 라이브는 신문사가 아니고 여기 지금 전용기 후보님 캠프에 와서 직접 좀 라이브를 하고 있는데 좋네요, 여기. <laughs> 91년생이 온다. 오늘 개만나 주인공은 바로 전용기 화성 정지역의 후보님입니다. 지난 11일 날 치열한 3인 경선에서 당당히 1위로 지금 공천권을 받아내셨는데요. 쉽지 않은 과정을 뚫고 민주당 후보자가 된 전용기 의원님을 만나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추진력 강한 젊은 일꾼 전용기입니다.
아, 네네. 추진력 강한. 올해로 이제 30, 한국 나이로 34세인데 정치에 입문한 계기가 굉장히 궁금한데요.
네, 원래는 제가 그 정치인이 되고자 하는 꿈은 없었습니다. 그 대학에 가서 선생님이 되고자 하는 그런 꿈을 가지고 있었고, 교직 교수를 하고 학생 활동을 하다 보니 사회에 사실 눈을 뜨게 된 거죠. 그렇게 자연스럽게 총학생회장을 맡게 됐는데, 그때부터 사실 사회 목소리를 내야겠다는 생각을 했었습니다. 그러니까 젊은 사람들부터 사회 목소리를 내고 이 세상을 바꾸는데 일조를 해야겠다라는 그런 다짐들이 생겨서 그런 활동들을 여럿 하다 보니까 대학 졸업하고 난 이후에 이제 문재인 캠프에서 혹시 너도 같이 한번 이 세상을 바꿔보지 않겠니?
네. 네.
라고 <laughs> 제안을 줬었습니다. 그렇게 해서 정말로 아무 생각 없이 정치권에 들어오게 됐는데요.
예.
그렇게 한 4, 5년 정도 봉사하다 보니 이렇게 기회를 얻어서 국회에서 일하고 있습니다.
네. 아, 이런, 저는 항상 이렇게 세상을 바꾼다는 말이 가슴을 뛰게 하는 저에게는 그런 단어인데, 비례대표로 이제 지난 21대 국회로 입성을 하셨잖아요. 청년 정치인으로 사실 성공적 사례라고 보여지고, 이번에는 이제 화성 정지역구로 출사표를 내셨는데, 어떤 이 지역을 선택하게 된 계기가 사실 궁금하거든요.
네. 제가 동탄에 이사 온 지 한 2년 정도 되는 것 같은데요. 여기에서 신혼집을 차렸습니다.
네, 축하해요.
그래서 이 젊은 도시를 그리고 젊은 도시와 함께 성장 한번 해보고 싶다라는 생각이 깊게 들었었습니다.
네.
그래서 동탄에 이사 와서 동탄의 발전이 곧 내 정치 인생의 발전과 같다라는 생각을 하게 돼서, 그러면 우리가 동탄 반월이 있는 지역에서 출마를 한번 해봐야겠다라는 마음을 먹고 이렇게 준비하게 됐습니다.
아, 네. 사실 정지역구 지금 후보자분들이 엄청 쟁쟁해요.
네.
그죠? 지금 이원우 개혁신당 현 국회의원, 그 다음에 저쪽 그 강남 그쪽에 계셨던
네. 병.
강남병의 유경준 국회의원입니다.
유경준 국회의원님도 또 나오시고 지금 현역 국회의원 세 분이 이제 같이 이제 붙게 되는데 당선되기 위한 전략 같은 것도 사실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네. 사실 아마 조금만 있으면 전국에서 가장 이렇게 유심히 보는 그런 지역이 될 겁니다. 현역 3파가 잘 없거든요.
예, 예.
그런데 우리 화성 정 지역이 현역 3파가 될 것 같은데요.
네네.
저는 어떤 전략을 쓸 것이냐라고 한다면 사실 우리 유권자들의 판단을 잘 믿겠다라는 이야기를 먼저 드리겠습니다. 이번 화성시 정선거 같은 경우에는 과거로 갈 것이냐 미래로 갈 것이냐 이런 판단을 하는 선거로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 유권자분들께서 좋은 판단을 해주실 거라고 보고 있고요.
네.
사실 다른 후보들도 물론 훌륭하십니다. 훌륭한 후보시지만 젊은 정치인이 무엇이 필요하겠습니까?
네.
빠릿빠릿하게 뛰어다니고 우리 유권자와 소통하는 능력은 그분들보다 탁월하다고 생각을 해서 더 많이 소통하고 더 많이 뛰어다니면서 우리 유권자들의 마음을 사로잡도록 노력해보겠습니다.
사실 이게 선거 공약, 선거 운동을 하다 보면 하루 24시간을 막 쪼개서 쓰잖아요.
네.
아까도 얼핏 들었는데 오늘 새벽 1시에, 내일 새벽 1시에도 일정이 있다라고 그렇게 얘기를 들었습니다.
네.
그러면 이제 동탄 지역에서 이제 새롭게 이 젊은 도시에서 국회의원을 출마하고 싶다고 하셨는데 동탄 지역의 현안이 사실은 아주 많다라고 저희는 보여지는데 국회의원 후보님께서는 동탄 지역의 현안이 뭐라고 좀 생각하신가요?
너무 많죠. 사실 계획도시지 않습니까?
네.
그래서 계획대로는 잘 왔습니다.
예.
그런데 너무 계획에 맞추다 보니 아직까지 구성되지 않은 인프라가 있는 것 같아요. 많은 동탄 주민들께 물어보면 뭐가 제일 불편하세요? 라고 물어본다면 첫 번째도 교통이고 두 번째도 교통이었습니다. 지금 우리 지역에는 사실 지하철도 들어온다라고 하고 있고 솔빛나루역도 들어온다, 메타역도 들어온다 이런 얘기가 있는데 기본적으로 이미 들어왔어야 되는 시기다라는 이야기를 많이 해주시거든요. 그래서 저는 첫 번째로 교통 문제를 해결하겠다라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지하철 문제나 이렇게 트램 문제 이런 것만 얘기해서 모든 교통이 해결될 수 있다라고 보지 않습니다. 그에 맞게끔, 수요에 맞게끔 광역교통, M버스도 확충이 되어야 될 것이고요. 저는 가장 아쉬운 게 우리 화성시 같은 경우에 고질적인 문제가 있는데 택시 부족 현상이라고 꼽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사실 택시 얘기는 동탄 주민들 그리고 화성 시민분들께서 얘기 많이 안 하세요. 왜냐하면 이미 없기 때문에 너무나도 익숙해져 있는 겁니다. 그러나 서울이나 수원 이런 기타 도시들 보면 이미 그분들은 이미 가지고 있는 것을 화성시만 못 향유하고 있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이 택시 문제도 한번 해결해봐야겠다라고 생각해서 2년 전부터 법인 택시든 개인 택시든 기사님들하고도 잦은 소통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21대 국회에서도 택시 발전법도 발의한 바 있고요.
예.
이런 현안들을 해결하기 위해서 구체적으로 노력을 해온 바 있기 때문에 이런 교통 문제를 먼저 해결해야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교육 문제를 이야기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가장 큰 문제가 교육의 질과 관련될 수 있는 것이 과밀학급 문제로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얼마 전에 제가 얼마 전에 아니죠. 한 2년 전, 1년이 좀 넘었는데 과밀학급 토론회를 동탄에서 개최를 한 적이 있습니다. 그때 실제로 중앙투자심사의 간사님을 맡고 계신 교육부의 과장님을 모셔놓고 동탄의 과밀학급 문제가 이렇게 심각합니다라고 현안을 한번 보여주고 싶어서 토론회를 개최했었거든요. 실제로 과장님을 모시고 국회 토론회를 하는 걸 처음이다 보니 그분께서 많이 당황을 하셨거든요. 그래도 방어 논리를 잘 가져오셨었어요.
네.
어떻게 돼야 과밀학급이고 어떻게 돼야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다. 그러나 그분이 가지고 온 자료는 전혀 쓸모가 없었습니다.
예.
왜냐하면 전국 평균이 한 학급당 22명의 학생들이 교육을 받아야 평균이거든요. 그리고 28명이 넘었을 경우에는 이제 과밀학급으로 분류가 되는데 동탄은 38명.
네네. 맞아요.
이렇게 과밀이 심각한 상황에 놓여 있다라는 것을 보고 가셔서 중앙투자심사에서도 적극적으로 동탄의 과밀학급 문제를 해결할 수 있게끔 많이 도와주셨거든요.
한 학급당.
그런 것처럼 일단 교육의 질을 높이기 위한 활동들 그리고 구체적으로 방안들에 대해서 많은 고민을 하고 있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계획도시이다 보니 계획적으로는 가고 있으나 문화생활이 부족하다라는 이야기들도 우리 동탄 주민들께서 많이 해주시거든요. 그런 측면에서도 적극적으로 해결하려고 스포츠센터라든지 문화시설들을 많이 확충할 계획을 가지고 있고 이것을 공약할 생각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행정 시스템에 대해서 많은 불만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우리가 100만이 넘는 도시인데 아직도 동탄 출장소에서 일을 보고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 많은 국민들께서, 그러니까 많은 주민들께서 출장소에서 인력도 부족하고 그리고 그 시설도 부족하다 보니 많은 불편함을 겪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네네.
그래서 동탄이나 화성시 전체에서도 빠르게 구청제를 추진을 해서 행안부의 승인을 받아오고 이제는 행정 불편은 말끔하게 해소를 해야겠다 이런 생각을 해왔습니다. 그래서 이런 복합적인 문제들을 저희가 해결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다 이런 말씀 좀 드리고 싶습니다.
와, 근데 전용기 의원님은 말을 정말 <laughs> 청산유수처럼 잘하시네요.
<laughs> 아, 네.
<laughs> 방송에 원체 많이 이제 나오셨기 때문에 그러시고 이제 현안도 잘 파악을 하신 것 같고, 사실 이제 이런 게 지역에서 해결하기는 사실 어렵잖아요.
네. 음.
중앙 단위에서 좀 이게 해줘야 되는 부분들이 많아서, 그래서 총선 공약이나 이런 부분들도 좀 국회에서 할 수 있는 거 위주로 좀 많이 고민을 하셨을 것 같거든요.
그럼요. 네. 기본적으로 실현 가능성에 대한 많은 방점을 두고 있죠.
네.
왜냐하면 공약이라고 하면은 기본적으로 불신의 영역에 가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공수표로 남발하는 정치인들이 있기 때문에 아마 이런 불신의 영역으로 가는데 그런 측면들은 굉장히 우리 삶에 도움이 안 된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실현 가능성을 보고 그리고 구체적인 근거 사항들을 가지고 저희는 공약을 발표하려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맞아요. 예.
그래서 충분히 실현 가능하다, 믿고 맡겨도 되겠다 이런 생각을 오히려 유권자들에게 드릴 수 있어야 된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정말로 국회에서 입법 권위를 통해서라든지 예산권을 통해서 화성시에 도움될 만한 사업들을 저희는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예. 좀 구체적으로 좀 나온 안이 좀 있을까요? 총선 공약집이라던가 이런 부분에 좀 얘기를 좀 해주실 만한 게.
지금 만들고 있는 과정인 거죠. 사실 기본적인 공약들은 이미 공개를 한 바 있습니다.
아, 네. 예. 네네.
크게 우리 화성시청에 들어와야 될 것들 중에 솔빛나루역 신설이라든지 매태역이라든지 각종 개발 과제들은 이미 제시를 해놓은 바 있습니다. 그러나 결국에는 유권자들한테 배포해야 할 우리 그런 내용들을 구체적으로 지금은 작성 중인 것이고, 아마 선거운동이 시작되면은 자연스럽게 우리 집으로 배송이 돼서 또 친절하게 또 보실 수 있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기대하고 있습니다.
네. 네. 네네. <laughs> 알겠습니다.
네.
아까 이제 시작하기 전에 뭐 이제 사전으로 잠깐 뭐 이제 브레이킹 질문을 드렸었는데 신뢰받는 정치인, 신뢰라는 단어를 좀 많이 이렇게 쓰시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이제 화성 시민에게 이제 신뢰받는 정치인에서 어필을 좀 해야 되잖아요.
네.
그래서 화성 시민한테 좀 이렇게 나는 어떤 사람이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부분이 좀 뭐가 있을까요?
저는 되게 편한 사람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제가 약속하고자 하는 정치는 정말로 발로 뛰어다니고 그냥 편한 사람의 정치이거든요.
네.
그래서 저는 노무현 대통령을 가장 존경하는데, 우리가 쓰는 말, 우리가 쓰는 단어로 소통을 하다 보면 자연스럽게 가까워질 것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런 측면에서 자주 사실 바깥으로 나가서 국민들을 만나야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제가 동탄에 2년 전에 이사 오고 나서 매달 해오던 것들이 있습니다. 현장 민원 사무소라고 하는 것이거든요. 그러니까 국회나 어디서나 정치인들이 사무실에만 이렇게 앉아 있으면 많은 사람들의 이야기를 귀담아 들을 수 없다고 생각합니다.
예.
그래서 동탄에 이사 오고 나서 매주까지는 아니더라도 한 달에 한 번씩은 현장 민원 사무소를 차려서 실제로 그냥 밖에 나왔다가 이야기를 해주시려고 하는 많은 주민들을 만났고, 그분들이 주시는 말씀을 듣고 실제로 여러 가지 민원들도 해결을 했습니다. 자연스럽게 만나서 자연스럽게 소통하고 자연스럽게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그런 정치인이 되고 싶어서 저는 신뢰받는 정치인이 되고 싶다고 말씀을 드렸거든요. 결국에는 소통하다가 보면, 그리고 나의 문제를 실제로 해결해주고 정치가 내 삶에 얼마나 도움이 되는지를 알려주다 보면 신뢰는 자연스럽게 쌓일 것 같아서 저는 신뢰받는 정치인이 되고 싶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네. 현장 민원 그 사무소는 보통 어디에서 열으셨나요?
기본적으로 주말에는 그 호수공원에서도 많이 모였었거든요.
곳곳 다양한가요? 어, 음,
호수공원에서도 한번 했었고, 저기 신리천에서 그 공원이 또 있습니다.
음,
신리천에서 했었고, 앞으로는 우리 그 메타폴리스 앞에 있는 우리, 네.
아, 광장이 있죠.
그렇죠. 네.
네네.
거기 광장에서, 네.
썬큰 광장.
타임테라스에서도 허락이 된다면 타임테라스에서 할 생각이 있고, 또 센트럴파크에서도 주민들과 소통을 할 계획입니다.
어, 음, 네네. 직접 이제 시민분들이랑 직접 만나는 그런 자리를 많이 이제 <laughs> 만들어 갈 계획이신 것 같은데, 사실 저희가 이제 총선 국회의원 이제 후보들을 보면 4년 동안 대체 무슨 일을 했는지 사실 궁금하잖아요.
네.
그래서 짧게 내 4년 동안에 가장 기억에 남는 의정 활동을 좀 몇 가지 소개해 줄 수 있으실까요?
사실 많은 분들이 생각을 해주시는 것들이 제가 독도에 갔다 온 것이 가장 이슈가 돼서 그 부분에 좀 많은 관심을 주시는 것 같습니다.
어, 네.
제가 사실 그 독도를 갔다 올 때는 당연히 우리 땅을 우리가 갈 수 있다라고 해서 제가 민주당의 전국 청년위원장인데 우리 청년들을 한 20명 정도를 같이 모시고 갔어요.
음, 음,
그런데 그 첫날에는 입도를 못 했거든요.
바다 기후 상황에 따라서 예.
네, 파도가 높아가지고 그걸 못 들어갔는데 저희가 서울로 다시 올라오는 과정에 일본에서 기사를 하나 썼더라고요.
예. 음, 음,
한국의 야당 정치인이 독도를 갔는데 거대한 자연의 장벽에 막혀서 못 갔다.
네.
이런 식으로 기사를 쓰는 거 보고 오케이, 내가 내일 다시 간다.
네네.
그래가지고 실제로 이튿날, 이틀 뒤에 다시 출발했습니다.
예. 아,
이틀 뒤에 독도 근처의 날씨를 보고 그날만 바람이 딱 없더라고요.
예.
그래서 그 일본 기사를 보고 이틀 뒤에 출발을 해서 실제로 독도에 입도를 했죠.
아,
입도 이후에는 또 일본 정치인들이 난리를 치는 바람에 저희는 크게 이렇게 전국에 보도가 됐었는데요.
음, 네네.
사실 저는 말도 안 되는 이야기를 일본에서 한다고 해서 눈치 볼 필요는 전혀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 측면에서 전체 의정활동을 모두 대변하는 것은 아니지만 많은 분들께서 기억해 주시는 그런 이슈가 독도 방문 이슈가 아니었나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예, 가장, 그치. 예, 저희 이제 개만나 라이브 방송 이제 15분에 마감이라서 마지막 공식 질문이 이제 한 가지 남았는데요.
네. 네.
나에게 화성이란? 뭐 이런 거에 답을 좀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제2의 인생의 서막이다. 네. 결국에 신혼집을 차리고 결국에는 여기에서 아이를 낳고 아이를 키우고 제2의 인생을 살아야 되기 때문에 동탄이라고 하는 도시가 저에게 주는 그런 깊은 의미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네네. 네.
저는 그래서 제2의 인생의 서막이다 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오늘 바쁘신데 시간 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